예, 감사패를 전달하겠습니다. 김천을 빛낸 김영숙님께 드리는 감사패. 귀하께서는 고귀한 성품과 뛰어난 지성으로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김천의 이름과 시민의 긍지를 높였으며 추풍령 아카데미를 통해 지역 발전을 위한 아름다운 재능 기부에 동참해 주셨기에 지역 상공인 및 시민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칠일 김천상공회의소 회장 김정호. 네, 고맙습니다. 네, 특산품은 어, 이제 김천 특산품 황자유기 소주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수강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말 참 우리 김천이 나와도 그 케이비에스 우리 간판스타입니다. 제가 참 어렵게 이렇게 초빙을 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오늘 텔레비전 보다가 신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야, 이 미녀 없다. 텔레비전 녹상 보다가 아이고, 부의장님 오셨네요, 또 시의원장. 그래서 참 정말 우리 자랑스러운 출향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박수와 큰 격려를 해주시고 은퇴하시고 김천을 이사 오겠습니다. 네, 박수로 한번 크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호치민 경주세계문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텔레비전으로 보는 거하고 실물이 어떠세요? 그 말 들으러 왔지. 제가 사실 화면에 나오는 것과 실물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제가 행사장에 이렇게 드레스를 입고 사실 행사 전에 꼭 화장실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신 분들이 다들 깜짝 놀라는 거예요. 얼굴이 왜 이렇게 작으냐? 이게 진짜 김영숙이가 맞느냐? 아, 그래서 제가 아, 너무 억울해서 현장을 이렇게 지금 직접 다닙니다. 얼굴 작죠? 네. 훨씬 이쁘죠? 네. 근데 체격은 패티김처럼 크게 보인대요. 제가 그만큼 안 큽니다. 그러니까 아까 어떤 분은 아니 그렇게 키가 작아가지고 아나운서가 될 수 있었느냐. 근데 정말 운이 좋게 저희가 입사하는 그 무렵에는 화면에는 작고 아담한 사람이 잘 나온다. 이렇게 다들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작은 사람들만 오종종하게 뽑혔어요. 세월을 잘 만난 거죠. 요즘까지 못 들어왔습니다. 요즘 전부 다 키도 크고 후배들이 너무 열심히 하기 때문에 아, 난 정말 세월을 잘 타고났다. 늘 조용필 씨가 그 얘기를 한대요.
나는 그렇게 잘 태어났다. 내가 지금 에이치오티나 방탄소년단하고 붙으면 나는 끝났다. 그게 우리의 자체는 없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래요. 그래서 저도 오늘 제가 여기로 오니까 많은 분들이 제가 한창 이 김천을 많이 왔던 때가 그 혁신도시가 유치되려고 기를 모았던 이천오 년 십이월, 여러분들도 다 기억하시죠? 저는 그렇게 지정되는 그 전날 하루 회사에 휴가를 내고 기도를 하러 갔어요. 이때 박수가 나와야 돼요. 아니, 제가 뉴스를 진행하는 사람이 뉴스까지 다 다른 후배에게 맡기고 이 뉴스 진행자들이 하루 휴가를 받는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웬만큼 큰일이 아니면 휴가를 가겠다고 마음도 못 먹지만 회사에서도 허락을 해주질 않습니다. 근데 저는 차마 이유는 설명할 수 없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다. 기운을 모아야 된다. 그래서 정말 저는 하루 휴가를 내고 기도를 했어요. 혁신도시로 지정이 되느냐 마느냐, 그 기로에 있었던 그날. 근데 혁신도시로 지정이 됐어요. 휴가를 잘 냈습니까? 안 냈습니까? 지금 오늘 이 자리에는 함께 하지 않으셨지만 그 시절에 김천시정을 이끌고 나가셨던 그 박 시장님께서 얼마나 공을 들이고 애를 쓰시고, 또 우리 박보생 시장님은 국장님을 맡고 계셨겠네요. 다 알죠. 그런 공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 많은 기운들이 모여서 오늘의 김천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꽤 오래 했어요. 원로 아나운서예요. 근데 아직까지도 힘 있는 목소리로 아홉 시 뉴스를 전할 수 있다는 건 제가 누구 딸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 더 세게. 아니, 제가 뭐, 아니, 상주 딸입니까? 영주 딸입니까? 영천 딸입니까? 어디 딸이에요? 역시 반가워요. 제가 방송을 진행하면서도 라디오 방송일 때는 이런 사투리를 막 흉내를 내요. 이유가 뭘까요? 까마귀도 제 땅 까마귀가 반가운 법이죠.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저희 외갓집이 금릉군 감문면 금나동이에요. 저희 외삼촌이 아직도 그 시골교회에서 장로님을 하고 계시고 포도농사를 짓고 계시고 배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이에요. 근데 저는 그때 뭔가 이렇게 이렇게 뭐 누가 나를 잡아 끄는 것처럼 그 어린 나이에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방학이 시작하면 기차를 타고. 그때는 김천까지 오는 기차가 완행 중에 완행이었어요. 기차가 한 세 시간 반 걸려요. 정말이에요. 아포 뭐 온갖 데를 다 서요, 기차가. 그렇게 김천역에 내려서 또다시 버스를 타면 그 시골길, 돌 많은 시골길에 막 머리가 그냥 늘 이 버스 천장을 수도 없이 들이받는 그 시골 버스를 또 세 시간 반을 타야 저희 외갓집에 갔어요. 하루가 꼬박 걸리는 그 길을 뭐가 좋다고, 아 누가 부른다고, 어떤 기운이었을까요? 정말 신기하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여름방학, 겨울방학을 외갓집에서 보내다가 개학하기 하루 전날 대구 저희 집으로 왔었어요. 근데 그때는 어, 왜 시골이 이렇게 좋을까? 전기불도 안 들어와요. 수돗물도 안 나와요. 허구한 날 여름이면 모기에 물리고 겨울이면 전기가 없으니까 호롱불 밑에서 방학식 숙제를 했어요. 근데 또 왜 이렇게 이 땅이 나를 부르고 나는 왜 이렇게 김천역에서 늘 버스를 탔을까를 나중에 알았어요. 그때는 전부 다 라디오를 듣는 사람들이 시골분들이셨어요. 엽서가 오거나 지금처럼 이렇게 이메일이나 뭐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사연을 보내는 게 아니죠. 일일이 엽서나 편지로 사연을 써서 보내세요. 근데 그분들이 다 어디에 계신 분들이? 다 시골 분들이세요. 시골에서 쇠죽 끓이는 이야기 기억나시죠? 소풀 뜯는 이야기, 그 들판에 소 꼴 뜯으러 갔다가 소가 도망가서 잡으러 간 얘기. 근데 제가 그걸 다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해봤죠? 새벽 네 시면 외갓집에 온 식구들이 일어나서 논으로 나가는 거예요. 왕골 베러. 왕골 아시죠? 왕골. 돗자리 짜는 거. 그걸 그 새벽에 다 낫으로 베서 상치, 중치, 하치 밤이면 그걸 나눠서 할아버지는 왕골 칼로 찢으시면 저는 그 끝에 앉아서 그걸 떼 놓았어요. 열심히 하면 감자도 삶아주고 옥수수도 삶아주고 보리 개떡도 먹었던 그 여름날의 추억들, 모기꿀이 피어오르는 그 여름밤의 기억들 잊을 수가 없어요. 근데 방송을 하는데 전부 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내가 아는 얘기, 모르는 얘기예요. 잘했어요, 못했겠어요?
김천 혁신도시 기공식을 할 때 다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뭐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이 다 그때 브이아이피로 초청돼서 오신 분들입니다. 그 전날 엄청나게 비가 많이 왔어요. 그냥 비가 온 게 아니고 막 바람이 불고 비가 와서 그 혁신도시 기공식 현장에 이렇게 천막으로 마련해놓은 기공식 장이 자칫 잘못하면 막 비에 젖을 정도로 그렇게 행사장을 준비했는데 그 다음날 정말 깜짝같이 비는 그치고 햇빛이 났어요. 근데 그때 사회를 누가 했을까요? 너무 어렵지 않았어요. 뭐 힌트를 드린다면 김치라고 어디서 또 뭐 끝장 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기억나시죠? 제가 했어요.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네. 아니, 우리 회장님은 가만히 보니까 박수 유도 잘했어요. 아니, 이렇게 연설하거나 대중 스피치를 할 때 이렇게 바람잡이가 참 필요합니다. 네? 아니, 이 소리 하시는 분이 아무리 소리를 얼쑤 얼쑤 이 추임새를 안 넣어주면 어떻게 소리를 하겠어요, 그죠? 너무 추임새를 잘 넣으시고 제가 보니까 아유, 삼 대가 복 받으시겠어요. 대구에서 올라온 김영숙 아나운서가 이 얘기를 했다고 꼭 좀 전해주십시오. 그래서 기억하는 분들 제발 힘을 주고 좀 용기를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 다음날 회의에서 이 분식회계건을 다루기로 했는데 다 따뜻하게 끌어안으셨어요.
<laughs>